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요일 아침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사 장 말씀으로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내용은 부르심 앞에서 망설이는 모세와 설득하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러한 내용입니다. 오늘의 묵상 제목은 부족한 그릇에 담긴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언제나 크고 막중하죠. 그 부르심 앞에 서게 될 때 우리는 자신 안에 얼마나 많은 부족함이 있는지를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모세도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라고 하셨을 때 모세는 주저하죠. 그는 자신의 말을 더듬는 약함을 이야기하며 자신은 그 일을 감당할 수 없다고 거듭 말합니다. 모세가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한 것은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은 겸손의 출발점입니다. 문제는 그 부족함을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하는 이유로 삼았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솔직히 내어놓는 것은 바른 신앙의 자세입니다. 하지만 그 연약함이 하나님의 능력을 가로막는 벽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부족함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모세의 주저함과 두려움, 말 못하는 연약함까지도 모두 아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을 감당할 수 있도록 형 아론을 돕는 자로 붙여주셨고 기적을 통해 함께 하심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완전하기 때문에 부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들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부족함을 느낄수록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의지할 수 있는 자리가 더 넓어집니다. 부족함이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이어질 때 그 자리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지만 부족함을 핑계로 삼기 시작하면 우리의 마음은 나태해지고 무기력에 빠지며 결국 사명을 외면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너지길 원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분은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 함께 가자고 손을 내미시는 분이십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결국 순종하며 발걸음을 내딛었듯이 우리도 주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셨고 마침내 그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이 모든 일이 말이 느린 팔십 세의 노인을 통해 일어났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각자에게 사명을 주시죠. 그 사명은 크고 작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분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족함을 느낄수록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우리의 눈이 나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면 그 순간부터 우리의 연약함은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쓰임을 받는 은혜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부족함을 고백하되 그것을 핑계로 삼지 마십시오. 두려움을 느끼되 그 두려움에 머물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필요한 모든 도움을 예비해 두시며 자신의 놀라운 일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순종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주시는 복과 기쁨이 풍성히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믿지도 듣지도 않을 것을 염려합니다. 말주변이 없다고 스스로를 비하합니다. 이래저래 자기가 적합한 자가 아니라 핑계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일을 위하여 여러분을 부르실 때 가장 염려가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부르심과 관련하여 일어나는 염려나 두려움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답해 보시기를 권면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교훈하여 주셨는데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하나님, 오늘 모세와 같이 우리도 우리의 연약함에 마음이 고착되고 우리의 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러한 두려움, 우리의 작음을 우리 스스로 보게 될 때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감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눈을 떼어 부르시는 하나님, 동행하시는 하나님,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일깨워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약함이 오히려 하나님을 경험하고 의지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복되고 평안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